자, 이어서 외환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환율 내림세로 출발이 된 상황입니다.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하락세로 출발이 됐습니다. 역외 쪽에서는 소폭의 오름세가 펼쳐졌는데 좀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점에 주목을 해봐야 될까요? 전망 제시를 해주시죠.
네, 환율이 하락 출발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1원 10전 내린 1115원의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미 연준이 양적 완화 기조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키프로스 사태 역시 해법을 모색하는 움직임이 분주해 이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된 데 따른 영향으로 원달러 환율은 하락 압력을 받으며 현재 1110원대 중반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외 시장에서는 원달러 선물 환율이 강보합권을 기록했는데요. 뉴욕 외환시장에서 NDF 원달러 선물 환율은 전일 국내 시장 현물환 종가 대비 15전 상승했습니다. 반면 달러 인덱스는 0.2% 하락했습니다. 전일 뉴욕 외환시장에서는 유로화가 주요 통화 대비 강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이 키프로스 은행권에 유동성을 공급하겠다고 밝혔고 키프로스 재무장관이 러시아를 방문해 차관 문제를 논의했다는 소식에 키프로스 우려가 다소 완화됐는데요. 여기에 FOMC 회의 이후 미 연준이 기존의 양적 완화 정책을 유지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힘에 따라 유로화의 매수세가 유입돼 유로 달러는 1.29달러대로 다시 레벨을 높였습니다. 한편 일본은행이 공격적 통화 완화 정책을 시행할 것이라는 일본 내 언론의 보도에 따라 달러엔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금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여전히 1110원대 거래 레벨을 유지하며 하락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키프로스 사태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된 가운데 미 연준이 양적 완화 기조를 유지하기로 입장을 밝힘에 따라 원달러 환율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전일 원달러 환율은 1120원 선에서 고점을 형성하고 상승폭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시장 전반에 1120원 선에 대한 고점 인식이 확산된 결과로 보여집니다. 원달러 환율이 1120원 선에 근접할수록 달러화 매수보다는 고점 네고 등 달러 매도가 우위를 보이고 있어 원달러 환율의 추가 상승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일 원달러 환율은 고점 인식에 따른 네고 물량의 유입과 미국의 양적 완화 지속 영향 등으로 인해 하락 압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키프로스 사태에 따른 유로존 불안이 여전하고 전일 나타난 외환당국의 규제 리스크 등이 환율 하단을 제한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금일 환율의 예상거래 범위는 1110원에서 1118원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들어서 외환시장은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는 그 모습이 월요일부터 쭉 이어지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오늘은 내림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1,100원대에서의 움직임, 1,110원대에서의 움직임 계속 이어질 것이라 전망 속에 우려감은 좀 많이 완화된 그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 그 구간이네요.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이었습니다. 자, 우리 시장 지금 상승세가 양시장 모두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